파도는 완벽히 서핑을 하기
이 파도는 완벽했죠. 뭐 위해서 완벽했어? 서핑하는데 완벽했죠. 그러나 데이브는
서 있었어.
머물 수 없었죠. 어디에?
그의 보드
보드에 머물 수 없었죠. 그는 시도했는데 10번 이상 시도했죠.
일어날
뭐하기? 일어나기 위해서. 그러나 결코 그걸 해내지 못했던 거죠.
할 수 없었다.
그는 느꼈죠. 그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느꼈죠.
성공하지
아, 그는 뭐하기 직전이었냐면 포기하기 직전이었죠.
포기하고
뭐 했을 때? 그가 바다를 봤을 때.
봤을 마지막으로
마지막으로. 아, 넘실거리라고 표현했는데 넘실거리는 파도가 보이는데 뭐처럼 보였어?
말하는
말한 것처럼 보였죠. 와라 데이비 한 번만 더 해봐 이렇게. 분사구문 이제 뭐 하면서 깊은 숨을 쉬면서 그는 보드를 들어 올렸고 그리고 바다로 뛰어들었죠.
바다로 뛰어
그는 기다렸는데 알맞은 파도를 기다렸죠. 마침내 이것이 왔고 그는 보드에 점프했죠. 뭐처럼 그가 연습했던 것처럼. 그리고 이번에는 뭐 하면서 똑바로 서면서 그는 싸웠는데 뭐랑 싸웠어?
스며 파도와
파도와 싸웠죠. 줄곧 싸웠죠. 어디까지?
해안으로 돌아왔다.
해안까지 싸웠던 거죠. 분사구문은 걸으면서 물 밖으로 걸어나오면서 즐겁게 걸어나오면서 그는 환호했던 거죠. 내가 해냈어 이렇게 환호했던 거죠.